안녕하세요, 종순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청주 가경 아이파크 6단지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왔습니다. 네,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청약 일정은 오늘 이제 11월 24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고요. 특별 공급은 이제 12월 4일, 1순위는 12월 5일, 2순위는 12월 6일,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2일입니다. 네, 당발일이 원봉 힐데스와 이제 다르기 때문에 두 곳 다 청약을 넣으셔도 상관없으시고요. 이제 가경 아이파크가 당발일이 하루 일찍 있기 때문에 모든 관심은 일단 아이파크 6단지로 쏠릴 것 같고요. 네. 주소를 보면 이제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330번지 일대에 이제 지어지는 거고요. 총 946세대고요. 네, 보시면 일단은 청주 같은 경우 이제 비청약가열지구이기 때문에 1주택 이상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됩니다. 네, 전매 제한이 없는 현장이고요. 전매 제한이 없기 때문에 진짜 관심도가 너무나 지금 많은 곳이고요. 매수를 하겠다고 대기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은 현장이기 때문에 당첨만 된다면 당첨자분들은 진짜 큰 행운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청약 신청 같은 경우는 이제 청주, 충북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이제 세대주인 미성년자 가능하고요. 경쟁이 있을 시 이제 청주시 거주자가 우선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근에 거주하는 이제 대전이나 세종분들이 이제 청약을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많이 아쉬워하고 있고요. 재당첨 제한은 이제 적용받지 않고요. 전용 면적은 이제 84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진행이 되고요. 나머지 이제 큰 평수 85제곱 초과되는 경우는 추첨제 100%로 진행이 됩니다. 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중도금 대출 이자 후불제고요. 그리고 이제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이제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 이제 1세대 1주택만 공급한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세대에서 2명이 신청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1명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가장 중요한 이제 분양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요즘은 옵션에다가 많은 걸 때려 놓기 때문에 지금 이제 분양가는 청주분들은 좀 비싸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분양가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다른 지역 같은 경우도 분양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높아 보이진 않는데 높은 거죠. 네, 그리고 옵션이 이것저것 다 따지면 네, 좀 가격이 높은 편입니다. 84제곱 같은 경우 84 타입 20층 이상으로 이제 분양가 4억 3,700만 원, 확장비 1,800만 원, 총 분양가 4억 5,500만 원이고요. 99 타입 이제 분양가 5억 400만 원, 확장비 2,100만 원, 총 분양가 5억 2,500만 원이고요. 101 타입 20층 이상 5억 2천만 원, 확장비 2,150만 원, 총 분양가 5억 4,150만 원이고요. 116타입 20층 이상으로 이제 5억 9,400만 원, 확장비 2,450만 원, 총 분양가 6억 1,850만 원입니다. 네, 뭐 아무래도 여기는 큰 평수 노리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고요. 옵션까지 하고 이자 후불제니까 이제 분양가가 네, 상당히 높긴 합니다. 네, 높긴 하죠. 네. 그리고 이제 평면도 보시면 이제 84 타입이랑 이제 99 타입, 101 타입, 그다음에 116 타입, 뭐 이렇게 4개 타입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고요. 일단은 뭐 청약 자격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 청약을 웬만하면 이제 다 넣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뭐 특별 공급 같은 경우는 237세대고요. 일반 공급으로 이제 709세대 이렇게 하는데, 특별 공급 같은 경우는 이제 요중에 이제 세대주 요건을 갖춰야 되는 거는 이제 노부모 부양 특공에는 이제 세대주 이제 요건을 갖춰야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예치금만 이제 들어가 있으면 되는데, 이제 85 타입 이하는 이제 청주랑 충북 200만 원이고요. 102 타입 이하 이제 청주 충북 300만 원, 135 이하는 이제 청주 충북 400만 원이니까 이제 오늘 이제 24일이죠. 네, 기준으로 이 예치금이 이제 충족이 돼야지만 이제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혼부부랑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이제 소득 또는 자산 기준도 이제 따로 보니까요. 위 부분은 이제 공고문을 꼼꼼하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네, 청약하시는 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